본 연수는 디지털은 내 친구 사, 앱과 친해져요 교재를 효과적으로 지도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이 장 앱으로 글을 써요를 지도할 때 알아야 할 사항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단원 수업 속 앱과 친해져요는 일 단원 수업 속 앱과 만나요와 연계하여 지도하는 단원입니다. 이후 삼 단원 함께 활동해요를 준비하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그중 이번 시간에 다룰 이 단원 이 장 앱으로 글을 써요는 구글 문서 앱의 기초 사용 방법을 익히며 앱과 친해지는 시간입니다. 교재 오십팔 쪽의 생각 열기 부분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진이네 반은 국어 시간에 앱으로 나를 소개하는 글을 쓰기로 했습니다. 앱을 사용하여 글자, 사진, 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나를 소개하는 글을 쓰려고 합니다. 앱으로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학생들과 함께 글을 읽고 그림을 보며 어떤 내용을 배울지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앱으로 나를 소개하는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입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을 배우면 첫째, 앱으로 글을 쓸 때 제목과 이름을 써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글을 쓰고 글자의 모양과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셋째, 글에 사진과 표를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교재 육십 쪽의 내용입니다. 앱으로 글을 쓰기 전 나를 소개할 내용을 교재에 먼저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글을 쓸 때는 처음에 글의 제목과 나의 이름을 반드시 써야 한다는 것을 지도하고 학생들이 직접 교재에 쓸 수 있도록 합니다. 제목과 이름을 썼다면 나를 소개할 내용을 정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으로는 나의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 쓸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 내용으로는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을 정하고 그 물건을 소개하는 문장을 쓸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학생들이 직접 사진을 찍어 올릴 수 있도록 주변에 있는 물건 중에서 선택하도록 지도합니다.
문서 앱에서 윈도우북은 전면 카메라를 우선적으로 인식하므로 손으로 들 수 있는 물건이면 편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를 사용할 경우 주소창 옆에 카메라 모양에서 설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 내용으로는 내가 좋아하는 것 아홉 가지를 쓸 수 있도록 합니다. 세 가지 모두 학생들이 나에 대해 생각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제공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교재 육십이 쪽의 내용입니다. 글로 쓸 내용을 교재에 정리하였다면 이제 앱으로 글을 쓸 준비를 해봅시다. 앱으로 글을 쓰려면 꼭 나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학생들의 기기에 학생들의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 점검해 주시고 로그인이 필요한 학생이 있다면 로그인을 바로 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수업 지원 자료에서는 화면처럼 학교에서 사용하는 기기를 선택하면 해당 슬라이드로 이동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윈도우북을 클릭하면 해당 내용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사전에 붙여놓은 붙임딱지를 활용하여 쪽수를 찾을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이제 본 활동을 함께 체험해 보겠습니다. 윈도우북을 준비하신 후 활동을 따라 해보시고 학생들에게 지도하시기 바랍니다. 교재 칠십오 쪽을 참고하며 글을 쓸 화면을 준비하는 방법을 배워봅시다. 먼저 바탕화면에서 엣지 앱을 찾아 두 번 짧게 눌렀다 뗍니다. 검색창에 구글을 쓰고 구글 홈페이지를 선택합니다. 로그인 상태를 확인하고 로그인이 안 되어 있으면 로그인 후 구글 앱을 짧게 눌렀다 뗍니다. Docs 앱을 찾아 누릅니다. 나타난 화면에서 새 문서 시작에 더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글을 쓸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교재 칠십칠 쪽입니다. 왼쪽 위에 제목 없는 문서를 누르면 문서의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문서의 이름을 나의 학교 학년반 이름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글의 제목과 나의 이름을 쓰기 위해 표를 하나 만들어야 합니다. 삽입 탭에서 표를 누르고 일 열 일 행 크기의 표를 만듭니다.
만들어진 표 안에 내가 정한 제목을 씁니다. 교재 칠십팔 쪽입니다. 윈도우북에서 줄바꿈하는 방법을 알고 제목 아래에 두 번 줄바꿈하여 나의 학교, 학년, 반, 이름을 씁니다. 윈도우북의 줄바꿈은 키보드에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다음으로 표 아래의 빈 곳을 누른 후 일. 내 이름으로 삼행시 짓기를 씁니다. 그리고 두 번 줄바꿈하여 교재 육십 쪽에서 쓴 내용을 보고 내가 지은 삼행시를 씁니다. 교재 팔십 쪽입니다. 삼행시에서 두 번 줄바꿈하여 이. 나의 소중한 물건을 씁니다. 다시 두 번 줄바꿈합니다. 삽입 탭에서 이미지를 누르고 카메라를 누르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문서 앱에서 윈도우북은 전면 카메라를 먼저 인식하기 때문에 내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손에 들고 찍을 수 있도록 합니다. 후면 카메라는 주소창 옆에 카메라 모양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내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가운데에 맞추고 촬영합니다. 삽입을 누르면 사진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진 아래에는 교재 육십일 쪽에서 쓴 내용을 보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소개하는 문장을 씁니다.
교재 팔십이 쪽입니다. 글자 모양과 색깔을 바꾸는 방법을 알고 원하는 글자 모양과 색깔로 바꾸는 활동입니다. 바꾸고 싶은 글자를 길게 누르거나 두 번 누르면 강조가 되고 글자의 모양이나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쓴 글을 확인합니다. 구글 문서에서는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내가 쓴 글이 자동으로 저장된다는 것을 지도합니다. 교재 팔십사 쪽입니다. 이. 나의 소중한 물건의 설명 다음에 두 번 줄바꿈하여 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씁니다. 다시 두 번 줄바꿈합니다. 삽입 탭에서 표를 누르고 삼 열 삼 행 크기의 표를 만듭니다. 표의 빈칸을 눌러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한 칸에 한 가지씩 씁니다. 만든 표로는 친구들과 빙고 놀이를 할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교재 팔십오 쪽입니다. 반 친구들과 순서를 정해 한 명씩 칸에 적은 것을 말하고 친구가 말한 것과 같은 종류의 칸의 글자에 글자 색이나 배경색을 칠하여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세 줄이 되면 빙고를 외치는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교재 팔십육 쪽입니다. 색깔을 바꿀 칸을 짧게 눌러서 선택하고 위에서 테이블 옵션을 선택합니다. 표 속성이 뜨면 색상을 선택하고 셀 배경 색상에서 원하는 색으로 셀 배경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셀 배경 색상을 바꿔서 빙고놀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앱에서 글의 제목과 이름을 쓰고 글, 사진, 표를 이용해 다양하게 입력하고 글자의 모양과 색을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은 내 친구 사 앱과 친해져요 이 단원 이 장 앱으로 글을 써요의 교재 내용과 지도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